안녕하세요. 전 MarijaDreams입니다. 반갑습니다. 완전 오랜만이지 여러분. 정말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Get Ready With Me 동영상 안 찍는 지 한 삼 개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신나요. 오늘은 진짜 편하게 친구끼리 놀러 가기 전에 준비한 듯이 그렇게 편하게 동영상 찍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귀엽고 살짝 섹시한 심플한 메이크업 룩 할게요. 바로 시작합시다. 얼굴 화장 벌써 완성했고요. 뭐 사용했냐면 얼굴은 에뛰드 하우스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스킨핏 프로 컨실러 사용하고 마지막으로 눈만 세범 속 팩으로 했어요. 바로 눈 할게요. LeoJ하고 에뛰드 같이 만든 더스티 캣 팔레트 사용할게요. 제일 연한 색깔 전체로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정말 너무 바쁘게 살았어요. 아, 유튜브도 생각보다 장난 아니네요. <laughs> 힘들어요. 너무 재밌긴 재밌는데 편집이 진짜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오늘 좀 편하게 한국말 찍고 싶어요. 작년에 대화할 때 영어 훨씬 편하지만 한국말 하면 자막은 영어로 쓰는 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말은 한국말하고 자막은 영어로 넣을게요. 여러분 어떻게 변했어요? 동영상 볼 때 어디 어디 보세요? 출퇴근 길에 보세요? 아니면 집에서 보세요? 왜냐하면 자막 읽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더 변한지 알려주세요. 한국말을 찍는 또 하나 이유는 바로 틱톡이에요. 틱톡에서 저의 팔로워분들이 대부분 한국 사람이니까 항상 한국말로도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이 동영상은 여러분 위해서 찍습니다. 그래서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 정말 간단한 룩 할게요. 일단 베이스 다 바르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심의 양양 펀치 할게요. 이거는 여기 바를게요. 눈썹 라인 바로 위에 조금만 바를게요. 이거 색깔 너무 예쁘고 뭔가 바르는 느낌이 너무 부드러워서 뭔가 이 아이섀도우 바르는 게 힐링이 돼요. <laughs> 너무 좋아요. 밑에도 바를게요. 이제 여름이 완전 시작했죠. 엄청 더워요. 그래서 머리도 좀 <laughs> 귀신 같아요. 습이 많아가. 아, 여러분 벌써 여름은 즐기고 있으세요? 혹시 물놀이나 캠핑 벌써 하셨어요? 저는 주말에 처음으로 윈드서핑 배우러 갔어요. 진짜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아서. 왜냐하면 제가 바람 별로 없는 날에 갔어요.
저도 그거 추천합니다. 윈드서핑 배우고 싶은 분 있으면 바람이 별로 없는 날에 갔어요. 그래야 그 잡는 방법하고 밸런스 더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바람이 너무 셀 때는 힘이 많이 들어서 뭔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Conspiracy 팔레트에서 이 Pigment, 여기 위에 돼지 있거든. 그래서 Pigment라는 색깔인데 그거 조금 더 bright하기 위해서 바를게요. 윈드서핑 진짜 재밌었어요. 친구랑 같이 가는데 친구의 친구도 많이 갔어요. 그래서 좋은 분들도 만나게 되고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어디 했냐면 구미인데요. 여기 진짜 갈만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싸고 진짜 오래 재밌게 instructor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제가 하루 동안 놀았는데 만 이천 원밖에 안 냈어요. <laughs> 좀 대박이지 않아요? 저는 완전 비싼 줄 알았는데요. 그거밖에 안 해. 좀 blending out하고 그 다음에 쿨쿨 굿나잇으로 아이라이너 바를게요. 오늘 look이 좀 연할 거라서 아이라이너는 안 사용할 거예요. 아이라이너 대신 이 아이섀도우 넣을게요. 이 아이섀도우는 아이라이너 위에서 만든 아이섀도우라서 좀 어둡고 예쁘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바르고요. 그 다음에 같은 감자로 밑에 바를게요. 여기요. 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윈드서핑 가고 다음 날에는 가족끼리 라라랜드라는 펜션 갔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 어디냐면 청도? 대구 근처인데 어, 가는 길이 hell이지만 그래서 <laughs> 운전 초보분들은 가지 마세요. 진짜 길이 내가 운전 안 해서 다행이에요. 내가 만약에 운전했으면 아마 한 오 분 가다가 아, 사장님 제가 취소할게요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길이가 위로 가는 길인데 너무 좁아서 진짜 좁은데도 방향이 많아가지고 hell이에요. <laughs> 저는 기, 그런 길이 무서워요. 근데 펜션은 진짜 수영장도 있고 방도 되게 깔끔하고 예쁘고 진짜, 그리고 경치, 경치 너무 예뻐요. 제가, 제가 지금 틱톡이나 동영상 좀 올릴게요. 진짜 예쁘죠? 너무 진짜 힐링이었어요. 근데 단점은 하나만, 너무 산적이라서 밖에 날씨 엄청 더웠는데 물이 너무 차가웠어요. 그래서 수영은 좀 즐기지 못했지만 어, 그래도 좋았어요. 이제는 glitter 좀 넣을게요. 양이의 속마음으로 이 예쁜 glitter 조금 넣을게요. glitter는 그냥 손가락으로 넣은 거 제일 편해요. 많이 넣지 않고 딱 위에 부분만 바를게요. 그리고 브러쉬로 여기도 하이라이트 넣어줄게요.
요새 틱톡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혹시 follow 아직 안 하신 분 있으면 틱톡 follow 해주세요. 진짜 저기 내가 만들고 있는 커뮤니티가 너무 좋고 저 많이 응원해주시고 제가 저기 라이브 방송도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채팅도 하고 라이브 방송 보고 싶으면 follow 해주세요. 이제는 제가 살짝 더 glitter 넣고 싶거든. 그래서 스틸라 Magnificent Metal 조금만 중간에 넣을게요. 정말 살짝만. 브러쉬로 blending 할게요. 스틸라 glitter 진짜 최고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glitter가 되게 안에 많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예뻐요. 저는 이 스틸라 glitter 살짝 물 느낌 있잖아요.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그 glitter 위에서 라인을 하면 잘 붙여요. 그래서 조금 더 어두운 색깔 얻을 수 있어요. Oh my god. 제가 계속 에어컨 틀고 있었어요. 혹시 소리 괜찮으세요? 끌게요. 아, 전 사실 어제도 이 동영상 한번 찍었거든요. 근데 어제 했던 메이크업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 삭제했어요. 만약에 또 소리 나서 오늘 동영상이 실수면 어떡해. 아, 살짝 울고 싶네. 살짝 더 핑크핑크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만 핑크 넣을게요. 이 glitter 좀 있는 핑크? 조금만 넣을게요. 제가 Jeffree Star Cosmetics 제일 좋아하는 이유? pigment 장난 아니에요. 외국인들이 화장할 때 pigment 좀 더 진하게 하거든요. 연하게 화장하는 것보다 싹 내가 화장했다 <laughs> 라는 느낌으로 화장하니까 pigment 많으면 예뻐요. 그래서 저도 pigment 많은 아이섀도우 되게 좋아해요. 오케이, 이제는 눈썹 curling 할게요. 이제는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컬픽스마스카라예요. 이 마스카라 컬러는 두 가지 있습니다. 블랙하고 브라운입니다. 이 마스카라 뭐냐면 벌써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에뛰드 Curl Fix 마스카라의 업그레이드예요. 이제 새로운 거 만드는데요. 이것도 오래 사용이 됐고 되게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조금 가깝게 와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완전 깔끔하게 하나씩 하나씩 잘 덮어줍니다. 같이 붙이지 않고 차이 보이세요? 좀 대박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 마스카라 포인트는 이십사 시간 컬링 지속형, 컬링 처짐, smudge, waterproof, 정말 smudge하고 waterproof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국민 컬러 마스카라라고 하는데 왜냐하면 바로 사백 면 함께 만든 마스카라더라고요. 그리고 이 마스카라는 오 년 동안 연속 컬러링 마스카라 일 등이에요. 딱 보이죠? 효과가 대박이죠? 일단 반대눈도 바를게요. 이렇게 여러분 위해서 좋은 아이템도 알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뭐가 언니가 동생한테 화장하는 방법 가르치는 느낌? 그런 거 좀 되게 좋아요.
이제는 립스틱 할게요. 입술은 바로 너무 많이 사용해서 더러워졌네. <laughs> 입술은 바로 Lip Tailor 바를게요. 제가 쿨 톤이라 가지고 이 색깔 되게 좋아요. 이 제품은 쿨 톤 위에서 만든 것도 있고 웜 톤 분들한테도 만든 거 따로 있어요. 일단 입술 음영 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입술 조금 더 커 보여요. 뭔가 집에서 디아이와이 필러 맞은 느낌? 손가락이나 면봉으로 블렌딩 좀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열어서 라이너 있어요. 이거 너무 색감이 너무 예뻐요. 맞죠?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 색깔이죠. 아, 아까 발색해가지고 아직도 마스카라 묻어있어요. <laughs> 제가 계속 화장하면서 발색 많이 하잖아요. 이 뭐가 느낌이 익숙해졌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색깔이 있는 게. 그래서 마음 먹었어요. 제가 저희 브랜드 만들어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제품은 팔색은 그냥 다 토를 해버릴 거예요. 진짜 뭐가 보기만 해도 색깔 많은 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 다 인간 많이 해주세요. 제가 빨리 제품 만들 수 있게. 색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바른 게 너무 부드러워서 쉽게 바를 수 있어요. 색깔 너무 예뻐요. 오늘 룩은 어때요? 더 뭐 할까요? 아, 쉐딩 안 했죠? 쉐딩 좀 합시다. 전 원래 화장 혼자서 할 때는 눈 먼저 하고 얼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상한 표정하면서 여기 출 좀 생기고 좀 안 예쁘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화장할 때는 파운데이션이라도 좀 먼저 바르고 얼굴 좀 깔끔하게 보이게. <laughs> 그 다음에 다시 파우더하고 contour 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정리하고 컨실러도 조금 더 넣을게요. 완전 살짝. 킴자 쉐딩으로 contour 조금만 넣을게요. 빨리 제 새로운 잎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부산에 있는 디지털 아트 치과 다니고 있는데요. 저기 치료받은 후 라미네이트 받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나요. 너무 기대되고 진짜 혹시 라미네이트 잘 만든 것이 찾고 있으면 바로 저기예요. 제가 밑에 돋보기 박스에 놓을게요. 진짜 잘하는 곳이에요. 라미네이트만 잘하는 거 아니고 진짜 치료도 너무 잘해줘요. 스태프분들도 다 너무 착하시고 일단 원장님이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인간적으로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곳 다니는 게 되게 좋아요. 그 사람 인스타 한 이 년 동안 팔로우하고 있는데요. 진짜 보기 좋더라고요. 자기 스태프분들한테 항상 선물 준비해주고 맛있는 것도 주고 항상 좋은 말씀을 해주고 이렇게 응원하는 그런 원장이 바로 원장님이죠. 진짜 스태프들 챙겨줄 알아야 되고 그래야 모든 사람이 진짜 행복하게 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쪽이 너무 좋아요. 일단 더 뭐 남았지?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는 liquid frost 사용할게요. 이거 Jeffree Star Cosmetics 하이라이터인데요. 리퀴드 하이라이터라서 이렇게 슉 나와요. 여기 바를게요.
하이라이터 여러분 진짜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이라이트 넣으면 사진 찍을 때 진짜 얼굴이 빛 잘 받아요. 그래서 하이라이터 꼭 넣어주세요. 만약에 화장품 안 사고 싶으면 바셀린 하이라이터 포인트에 넣으면 진짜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 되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제가 그 고민도 하고 있었어요. 혹시 no makeup makeup look 해드릴까요? 그런 그냥 자연스러운 방법도 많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솔직하게 항상 화장할 수 있는 게 또 아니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날 때 딱 깔끔하게 얼굴 좀 낫겠다 <laughs> 자는 거 아니야? <laughs> 좀비 아니야? 뭐가 여러 가지 자연스러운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런 동영상도 한번 찍어드릴게요. 일단 오늘의 룩 완성입니다. 맞다! 한 스텝 까먹었어요. 살짝 더 포인트 주고 싶으면 작은 속눈썹 잘라서 붙이는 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도 끝부분에만 살짝 붙여줄게요. 딱 이런 눈썹. 진짜 작은 이렇게요. 차이 싹 나죠? 완전 심플한 스텝인데 바로 눈이 살짝 더 크고 예쁘게 보여가지고. 그리고 마지막 스텝 픽싱 스프레이입니다. 이렇게 픽싱 해주시면 화장이 더 오래 하고 피부 화장이 뭐 예를 들어 컨실러, 파운데이션, 파우더 같이 바르면 그거 같이 블렌딩 해버려요. 그래서 더 오래 가고 더 깔끔하고 더 예뻐 보여요. 오늘의 룩 완성입니다. 심플한 룩인데 뭐가 핑크하고 글리터 포인트 있으니까 뭐가 여름여름한 귀엽고 살짝 섹시한 그런 룩입니다. 오늘 진짜 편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동영상 한국말로 편하게 찍는 게 마음에 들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 동영상 마음에 들었으면 like, 댓글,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많은 응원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이 동영상 재밌었으면 이전 동영상도 봐주세요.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 봐요.